안녕하세요. 저는 에스에스엔씨라는 정보 보안 업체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종석 프로라고 합니다. 저희 업체는 어, 설립된 지는 삼 년이 되었고요. 업계에서 현재 여러, 여러 어, S전자, 그리고 L화학, 그리고 여러 가지 여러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는 업체입니다. 어, 현재 저희 업체가 어, 이번 행사에서 소개할 제품은 크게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에스더블유지입니다. Secure Web Gateway라는 제품인데요. 보통 저희들이 어, 이제 웹사이트, 유, 유해 사이트 차단이라든지 네트워크 디엘피를 사용할 때는 어, on-premise로 구축을 하여서 제공을 하는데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클라우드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구축에 대한 어려움이 없고요. 저희가 실시간으로 이제 클라우드를 타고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어, 웹사이트에 대한 대응이 조금 더 빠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에이치티티피에스 가식성을 확보할 수가 있고요. 실시간 위협이라든지 혹은 데이터 손실 방지를 위한, 위한 기능도 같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캐스비라는 제품입니다. 캐스비라는 제품은 저희가 보통 클라우드 환경이 확대가 되면서 재택근무를 하면서 클라우드를 사용하면서 이제 어, 업무에 대한 유연성이 높아지긴 했지만 그만큼 회사 입장에서는 정보 유출이라는 어, 좀 큰 문제가 생겨서 거기에 대한 대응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보통 저희가 어, 오피스 삼백육십오 혹은 G Suite 혹은 다른 사스 혹은 아이아이에스, 피아, 피아스, 파스 같은 제품들을 대응하기 위해서 캐스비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어, 이를 통해서 어, 관리자들이 어, 확인할 수 없는 shadow 아이티 등의 이러한 대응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다음은 알비아이입니다. 에리콤 쉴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요. 저희가 보통 웹, 웹메일이나 혹은 다른 이메일에서 이제 컨텐츠를 가상의 공간에 격리함으로써 사용자들이 직접적으로 그 사이트를 볼 수 없게끔 하며 그 사이트를 렌더링으로 어, 유저들의 간접적으로 보여주면서 다른 랜섬웨어라든지 기타 위험한 요소들로 들을 이제 어, 유저들로, 유저들에게 보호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어, 어떠한 웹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가상의 공간에 그 웹사이트를 격리해 두고요. 그리고 렌더링을 함으로써 이제 유저들에게 그 화면을 보여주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디엘피인데요. 어, 저희가 Forcepoint 디엘피 같은 경우는 어, 이 웹메일이라든지 혹은 이메일에서 어, 개인 정보의 패턴을 파악을 하고 그 패턴을 탐지하여서 이제 보안 위협을 차단하는 그러한 역할을 가지고 있는 솔루션입니다. 저희 큰 특, 저희 Forcepoint 디엘피의 큰 특징으로는요, Drip 디엘피라는 어, 기능이 있는데요. Drip 디엘피 같은 경우는 어, 의심스러운 민감 정보들이 소량으로 유출되었을 때 그것을 탐지하여서 차단하는 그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카테고리 기반으로 유해 사이트라든지 혹은 어, 네트워크 디엘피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타 뭐 시만텍이라든지 다른 기타 제품들에 비해서 카테고리의 폭이 넓어서요. 어, 그러한 이제 폭넓게 이제 민감 정보들을 차단하는데 이제 그러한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fingerprint 기능도 가지고 있어서요. 어떠한 어, 문서의 해시를 분석을 해서 이 파일들을 탐지 및 차단하는데 이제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